근데 조금 약간씩 좀 밀리고 있는 듯한 모습입니다.
자, 아, 예, 지금 레넥톤 성장을 막기 위해서 예, 타워 어그로로 텔레포트를 활용했고요.
자, 들어갑니다. 들어갔어요. 다시 들어가는데요.
어, 미드 쪽에 한 번씩 들리면서 좀 눈치를 봐줬던 부분이 좀 스네이크 선수, 유 선수가 조금 더 힘을 낼 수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레넥톤을! 자, 노틸러스는 계속 지나가면서 피가 긁혔습니다.
네. 일단은 지금 양 팀 다 조금 이제 드래곤 쪽에 이제 신경 쓰고 있는 모습인데, 자, 마틴 선수가 피즈 선수 상대로, 예.
네. 자, 먼저 제동을 걸었고요. 자, 노틸러스를 잡았, 잡았습니다.
야, 스네이크 선수들의 조직력이 상당히 좋아요.
자, 한순간에 녹였어요.
예, 분명히 이제 bottom 쪽에서
그 이상으로 지금 스네이크가 분위기가 좋다는 게 중요한 겁니다.
아우. 네, 북돌표.
자, 여기서 한번 끌어낼 수 있나요?
자, 잡았습니다.
어, 닷줄전이 잘 들어갔고요.
다시 한번.
급성장으로 한번 살렸는데, 야, 급성장으로 오히려 역이니시가 돼버렸어요.
자, 잡혔습니다. 렉사이. 자, 역습을 역, 역습으로 만들었습니다.
예, 거기다가 지금, 예, 자, 빅토르는 한번 살았고요. 점멸로 살아 돌아갔고요.
자, 아직 전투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자, 그라가스는 잡았습니다.
네, 추가적인 전투에서 아이지가 조금 이득을 그나마 만회를 하고 있는데, 자, 피즈가 여기서 활약할 수가 있나요?
네. 자, 피즈.
미끼 뿌리기 다음에 시비르가, 아우, 예, 시비르 마틴 선수가 예, 점멸까지 활용하면서 딜을 좀 집중력 있게 잘
아우! 잡혔습니다. 피즈 마저. 자, 그리고 레넥톤까지.
킬리오가 합류라든지 한타에서 좀 집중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줬었는데,
썼습니다. 딜.
그렇죠.
예, 오늘도 그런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고요.
자, 블루 진영에서 자, 다시 한번.
아, 수통 폭발 잘 들어갔고요. 자, 피즈가 노려보고 있는데 뒤쪽에 너무 뭉쳐져 있죠.
자,
자, 네, 피즈가 어그로 잘 끌어줬고요.
자, 일단 쫓아갑니다. 쫓아갑니다. 자, 피즈 군을 잡았습니다. 먼저 빅토르.
네, 집중이 상당히 좋았어요. 이거 플랑드레 선수가 지금 정말 어그로를 너무 잘 끌어주고 있습니다.
자, 스네이크 선수들 오늘 분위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코르키까지 마무리.
예, 플랑드레 선수가 지금 상당히 힘들, 힘들 수가 있거든요.
좋은 모습을 보.
그렇다면은 노틸러스라든지 렉사이가 과감하게 좀 이니시를 거는 모습을 좀 보여줘야 되는데요.
자, 두 번째 용까지 획득했습니다.
아, 오히려 이니시를 당해버리면은 이거 좀 힘들죠.
다시 한번. 자, 스네이크에 과감하게 들어가는데요. 공격 자체가 연기가 좋습니다.
네, 피즈가 또, 예, 미끼 뿌리기로, 자, 뒤쪽에 딜라인을 묶어뒀고요.
다시 한번 노틸러스까지 마무리. 렉사이까지.
야, 예.
연계 능력이 상당히 좋습니다. 자, 그라가스와 룰루는 잡혔습니다.
그렇죠. 애니의 이니시도 상당히 좋았고, 일단은 이 플랑드레 선수가 거의 뭐 한타를 지금 잡히긴 했습니다만 한타를 거의 주도했습니다.
지금 딜이 잘 나오고 가장 잘 큰 사람이 누구냐라고 했을 때 십일입니다.
네.
그런데 아이지 입장에서 시비르만 볼 수 없는 게 이 플랑드레 선수가 플레이가 너무 좋아요.
다시 한번
이것도 레넥톤을 잡아내고 또 잡혔고요.
들어갔습니다. 잡았습니다. 자, 룰루는 유유히 빠져나오는데 가만두지 않습니다. 잡았습니다. 교환.
야, 이번 경기를 만약에 스네이크가 같은 팀의 미드나 원딜 입장에서는 피즈가 앞쪽에서 어그로 다 끌어주고 모든 걸 다 해주니까, 아, 이거 보죠.
승리를 거둔다면요.
자, 카카오 선수가 물었는데요.
일단은 자, 피즈가 텔레포트를 탔기 때문에 이거 오히려 아이지가 위험해, 위험해질 경우가 생깁니다.
자, 레넥톤. 자, 레넥톤 쫓아갑니다. 자, 지금 아이지가 자, 여의치 않습니다. 자, 근데 다시 피즈까지.
네, 시비르를 못 잡으면은 그냥, 네.
자, 그라가스까지, 그라가스까지 왔습니다. 삼 대 일.
다시. 자, 전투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요.
쪽으로 전투가 길어지면은 네, 스네이크가 좋을 수밖에 없어요.
자, 일단 애니. 자, 레넥톤과 렉사이 잡혔습니다. 자, 이 대 일 상황. 자, 삼 대 일 노틸러스까지.
예, 레넥톤이 레넥톤 단독으로 십일호를 잡으려고 했다는 것 자체가 무리였고요. 이렇게 되면은 예, 아, 빅토르 그래도 예, 루키 선수가 그나마 좀 선방을 해주는데 어, 바론 쪽에 시야 작업을 하면서 자자자 예, 룰루가 먼저 아, 근데 애니가 역이니시를 해버리고요.
아, 코르키마저. 자, 다시 한번 들어갈 것 같습니다. 자, 사 대 삼에서 사 대 사 왔습니다. 다시 한번 그라가스!
술통 폭발까지.
다시 한번 들어갑니다.
예.
먼저 크로키 잡았습니다.
아이지가 이니시를 하면 뭐합니까? 스네이크 선수들이 그걸 노리고 있었어요.
자, 뭔가 합심하고 연기하는 능력, 그런 레넥톤까지.
야, 정말 깔끔합니다. 스네이크의 한타.
자, 빅토르마저.
예. 룰루가 먼저 이니시를 당했지만 폭뢰를 그 노틸러스의 폭뢰를 당했지만 뒤이어서 애니가 티버를 쓰면서 한번 끊어주고 그라가스가 술통 폭발로 딱 끊어주다 보니까 아이지 선수들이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네.
빅토르 혼자 딜을 넣고, 넣고 싶어도 넣을, 공, 넣을 사람이 없습니다.
자, 쫓아갑니다. 피즈는. 자, 렉사이를 쫓아가는데요.
아, 일부는 사냥을 나서고 일부는 바론 사냥을 하고 플랑드레 선수가 예, 또 날뛰고 있습니다.
자, 그럼 무시하고 들어갑니다. 다시 한번 잡았습니다. 자, 룰루는 대신 잡혔지만 다시 한번 빠져나갑니다.
나에게 먼저 이니시를 걸어라. 어차피 너네 이니시 걸 거잖아. 그러면은 내가 이니시를 당해줄게. 그럼 노틸러스가 딱 폭뢰를 씁니다. 자, 우리 저거 노리자. 자, 일단 이것도 보시죠.
자, 먼저 보겠습니다.
예, 자, 좁은 공간에 빅토르가 딜을 좀 넣어야 되는데, 아, 예.
자, 쫓아가서 마무리. 자, 레넥톤은 오늘 거의
자, 피즈가 거의 플랑드레 선수가
아, 빅토르까지.
예, 루키 선수까지 잡히게 되면은 아이지 선수들이 미래가 없습니다.
박해요.
예.
<laughs> 자, 먼저 그라가스 쫓아갑니다.
자, 그라가스가 또 밀어붙이고 시비르가 사냥 개시로 달라붙고요.
자, 쫓아가는데요. 다시 한번 렉사이 먼저 공격합니다. 자, 다시 한번 잡았습니다.
시비르가 프리 딜을 할 수밖에 없고 술통 폭발로 진영 붕괴시키고요.
세 명, 네 명.
야, 쓸어 담고 있습니다. 시비, 시비르가 쓸어 담았어요. 트리플 킬.
자, 황제의 귀환입니다.
네, 아, 정말 스네이크 깔끔합니다. 이 조합 자체의 컨셉, 그리고 이 조합의 가장 핵심이 될 것 같았던 플랑드레 선수가 정말 좋은 활약을 펼치면서 안정적인 조합으로 안정적인 경기를 승리를 따내기 일보 직전이네요.
자, 넥서스 지지 나왔습니다.
지지!